어서오세요. 쏘다화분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은 8월 8일 화요일입니다. 448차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아이고 덥습니다. <laughs> 어제 분명히 날씨 얘기 안 하기로 했는데 진짜 또 바로 아유 안 할 수가 없네요. 땀이 주룩주룩. 자, 예쁜 화분 보시면서 또 힐링하세요. 첫 번째 아이들 건희분입니다. 15,000원짜리 2개와 만원짜리 2개 이렇게 나왔습니다. 사이즈 볼게요. 키 보시면 12.5cm예요. 작은 아이는요 11cm 나옵니다. 지름 보겠습니다. 바깥 지름이 15cm 나오고요. 내경 보시면 13이 살짝 넘습니다. 15,000원짜리 사이즈 좋지요? 요 아이는 만원짜리. 바깥 지름이 12.5cm 정도 되고요. 내경은 11cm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요렇게 세트 구성 오늘 5만원이네요. 오늘은 5만원 택배비 저희가 부담하고 여러분들은 그냥 5만원만 입금하시면 되겠습니다. 무료 배송 드릴게요. 여기는 원형분이에요. 15,000원짜리 2개, 만원짜리 2개. 역시 5만원 세트입니다. 사이즈 볼게요. 높이 보시면 낮은 쪽이 12.5cm고요. 프릴 있는 데는 13cm 넘게 나오고요. 작은 아이는 11cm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름 작은 아이부터 봅니다. 바깥 지름이 13.5cm요. 내경 보시면 10.5가 넘게 나오고요. 큰 아이는요, 바깥 지름이 16 다 됩니다. 내경 보시면 12.5cm 정도. 거의 13 가까운 사이즈. 큐빅도 예쁘고요. 여기는 프릴프릴한 입구의 원형분입니다. 5만원 세트 무료 배송 드립니다. 여기는 만원짜리 사각분이 5개 나왔습니다. 역시 5만원 세트고요. 배송비는 또 저희가 물고요. <laughs> 키 보시면 11cm예요. 바깥지름 볼까요? 바깥지름은 13cm, 내경은 11cm 가깝고요. 거의 정사각 느낌입니다. 여기도 13cm, 내경은 11cm요. 다리가 날씬해져서 무게감도 많이 줄었고요. 색감은 더 예뻐졌고요. 5만원 세트입니다. 여기는 고리분이요. 뿌리 깊은 아이 식재해도 되고요. 창 심으셔도 좋고요. 프릴과 약간 롱분 섞어놓은 듯한 느낌. 여러가지 식재하기 좋습니다. 개당 만원짜리 맞고요. 5만원 세트예요. 사이즈 봅니다. 키 보시면 13이 살짝 넘네요. 13.5 정도는 나오는 것 같아요. 바깥지름 보시면요. 13cm 나오고요. 내경은 10cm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이즈 거의 비슷해요. 하나 더 볼게요. 13cm 딱 나오죠. 내경은 10cm 정도요. 개당 만원 사이즈 완전 좋죠? 5만원 세트입니다. 쌍둥이들 같죠? 작은 아이들 2개, 큰 아이들 2개 색깔까지 맞췄습니다. 역시 5만원 세트예요. 15,000원짜리 키가 13.5cm요. 작은 아이는 11cm.
바깥지름 봅니다. 여기가 12.5에서 13 중간쯤. 내경이 11입니다. 내경 11 사각 보시면 되겠어요. 이 아이도 바깥지름 14.5cm, 내경은요 오, 12.5가 넘네요. 이거는 되게 크게 나왔네요. 거의 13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약간 더 크게 나온 아이도 있지요. 깔끔한 거 좋아하시면 이렇게 색감 통일해서 가져가시는 것도 괜찮겠어요. 5만원 세트입니다. 네, 옷만 갈아입고 왔어요. 사이즈도 같고요. <laughs> 그래도 확인해 보겠습니다. 만원짜리 키 11cm요. 15,000원짜리는 13, 12.5도 나오는데 이 아이들이 사이즈가 조금 더 좋은가 봐요. 여기 내경 봅니다. 11cm 똑같죠? 정사각. 여기가 13이 조금 안 되는 바깥지름이요. 14.5cm 정도. 내경 보시면 13cm요. 앞에 아이랑 사이즈는 똑같으니까 참고하세요. 색깔만 달라졌습니다. 5만원이에요. 키가 작은 고리분 이 아이도 만원짜리예요. 사이즈 보겠습니다. 낮은 쪽 10.5cm, 대략 11cm 정도 하면 평균 될 것 같아요. 바깥지름은 14cm 되고요. 내경은 10.5cm 나옵니다. 뭐 성인 주먹이 왔다 갔다 할 정도의 사이즈고요. 지름 좋아요. 이 아이가 조금 작게 나온 것 같은데 볼게요. 13 조금 넘게 나오고요. 내경은 10cm 비슷한 거죠? 거의 비슷하네요. 사이즈 차이 별로 없어요. 저기 왼쪽 저 끝에 비밀인데 저 아이가 조금 커요. 5만원 세트입니다. 여기는 토분 타입의 건이분이에요. 개당 26,000원짜리고요. 사이즈 볼게요. 키 보시면 14cm 살짝 넘네요. 바깥지름이요. 14.5cm. 내경 보시면 요거는 거의 13에 가까운데요. 여기도 볼까요? 내경 12.7 뭐 이렇게 나옵니다. 사이즈 대비 많이 무겁지 않고요. 통기성 좋은 토분들 좋아하시는 분들 많죠. 여기는 다육이뿐 아니라 다른 아이 식재에도 좋고요. 사이즈 훌륭합니다. 26,000원 2개, 52,000원 세트예요. 오늘은 무료 배송 드립니다. 산토방분입니다. 개당 12,000원짜리예요. 사이즈 보겠습니다. 여기가 7.5cm 정도. 내 키는요 7cm 이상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름 차이가 조금 나는 것 같아요. 여기 바깥 지름만 잴게요. 여기 9cm 살짝 넘고요. 또 왼쪽엔 좀 크죠. 네, 얘는 어디 볼까요? 네, 9.5가 넘네요. 비슷비슷해요. 근데 그림을 참 예쁘고 얌전하게 잘 그렸어요. 기존에 봤던 하얀색 산토방분에서 약간 또 가을 느낌 나는, 벌써 가을을 준비하고 있는 듯한 이런 색감의 아이가 나왔습니다. 5개 6만원 세트입니다. 여기에는 선물 하나 따라가는데요. 이 아이 보세요. 입구 부분이 좀 다르죠, 색감이. 이 아이 선물로 넣겠습니다. 12,000원짜리 선물이에요. 날씬하게 빠진 이 아이들은 개당 25,000원이에요. 사이즈 볼게요.
키 보시면 어디 볼까요? 9.5cm 넘게 나오죠. 10cm는 안 되고요. 바깥지름 보시면 11cm, 내경은요 9cm 정도 나옵니다. 여기 또 빨간 풀분 아이 군생 정도 아이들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입구는 당연히 넓어요. 이게 더 아주 깔끔하지요. 물레분으로 깔끔하고요. 다리까지 이렇게 일체형 느낌 나게 깔끔하게 파줘서 진짜 그냥 산토방은 깔끔 자체예요. 꽃도 얌전한 다선꽃이 예쁘고요. 75,000원 세트입니다. 여기 선물 따라갑니다. 보세요. 작지만 다부지죠? 이 아이 하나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자, 여기는요 가운데 큼지막한 아이가 하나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세일가로 갈까 해요. 사이즈 보겠습니다. 가운데 아이가 35,000원짜리인데요. 키가 12.5cm 정도 나옵니다. 바깥지름 볼게요. 14.5cm요. 내경 보시면 12.5에 가깝습니다. 물구멍도 아주 큼지막하게 뚫려 있고요. 자, 옆에 아이 키 보시면 7.5 정도 나오고요. 내경 보겠습니다. 내경은 8cm 정도 정사각 느낌 나게 파여 있고요. 물구멍 예쁩니다. 다리 예쁩니다. 세트 구성이 71,000원이에요. 깔끔하죠? 아주 예쁘고 깔끔해요. 71,000원. 오늘은 할인해서 60,000원에 모실게요. 서인경분입니다. 인기 좋은 아이, 사이즈 크고요. 가로가 긴 스타일 30,000원짜리 사각분입니다. 사이즈 볼게요. 가운데 12.5cm, 다른 아이는 다 12.5cm보다 커요. 가운데가 제일 작습니다. 바깥지름 16점이요. 16cm요. <laughs> 그리고 내경은 13.5cm입니다. 짧은 쪽 내경 11cm 나옵니다. 사이즈 좋지요? 확실히 철화 심기도 좋고요. 군생 심기도 좋습니다. 여기는 17cm까지 나오네요. 내경은 15cm가 넘고요. 사이즈 훌륭합니다. 3만원짜리가 3개, 9만원 세트예요. 여기는 선물이요. 22,000원짜리 사각분 드려보겠습니다. 하나 말고요. 2개 드릴게요. 44,000원에 선물이 따라갑니다. 자, 롱분 하나 더 필요하실까 싶어서 이렇게 세트 구성했습니다. 옆에 큰 아이, 그러니까 긴 아이, 가로가 긴 아이 요거가 더 필요하다 하시면 더 주문하셔도 돼요. 많이 갖고 있어요. 사이즈 보겠습니다. 16.5cm, 내경 보시면 14.5cm, 큼지막하죠. 여기 내경이 11.5 정도 나와요. 아마 이 아이들이 처음에 35,000원으로 나왔던 것 같아요. 가격이 떨어진 것 같아요. 30,000원에 갑니다. 키는요 13cm 다 되고요. 가운데 롱분 타입, 이 아이는 35,000원짜리, 바깥지름이 14cm 넘고요. 내경은 12cm 나옵니다. 키도 볼까요? 키는요 15cm, 모두에서요 95,000원 세트예요. 여기에도 선물은 14,000원짜리 큼지막한 아이 가겠습니다. 요번 아이들은 도양분입니다. 가운데 아이들은요 창 하나씩 딱딱 심기 좋습니다. 또 가운데 허리가 잘록 들어가 있어서 위에 풍성하게 심어도 예쁘고요. 사이즈 보겠습니다. 요건 11,000원짜리예요. 키는 9cm 정도 나오고요.
여기 지름 보시면 바깥 지름만 볼게요. 9.5cm 정도예요. 주물럭분인데 사이즈는 다 고르게 잘 나오는 편입니다. 보세요. 얘는 10cm 나오지요? 많이 재네요. 이렇게 9.5cm. 9.5cm <laughs> 이상 보시면 돼요. 우리 노랑이가 키가 조금 크네요. 그리고 이 아이는 만원짜리입니다. 깔끔하고 귀엽죠? 사이즈 봅니다. 내경 보시면 6cm 정도예요. 키 보시면요. 키는 7cm 정도. 모두에서 75,000원 세트예요. 오늘 할인가로 갑니다. 6만원에 모실게요. 도양분 보시겠습니다. 개당 2만원짜리예요. 사이즈 볼게요. 아, 또 오랜만에 혀가 꿀리네요. <laughs> 바깥지름 12cm 넘게 나옵니다. 내경은요, 좀 1cm 안쪽이다 생각해도 10cm는 나올 것 같아요. 복주머니 타입 아이들은 식재 놓으면 훨씬 예뻐요. 키는요, 9.5에서 10cm 사이예요. 2만원짜리가 3개 6만원 세트예요. 옆에 아이들은 6,000원짜리. 여기가 10cm. 내경이 8cm가 넘어요. 키 보시면 8cm. 72,000원 세트인데 제가 미리 6만원 세트라고 해버렸어요. <laughs> 옆에 애들은 선물이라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6만원 세트입니다. 설화분입니다. 개당 만원짜리 아이들이에요. 어우, 만원짜리인데도 하나당 이 꽃들이 얼마나 많이 피어있는지 정말 예쁜 화분입니다. 사이즈 볼게요. 키 작은 아이는요 8cm가 조금 모자르고요. 조금 큰 건 8cm가 넘어요. 8.5 가까이 되는 아이도 있습니다. 이 아이 가로 지름 볼까요? 지름이 8.5cm예요. 여기도 8.5cm 넘게 나오지요. 지름은 거의 비슷한 것 같고요. 몸매 사이즈는 조금씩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 이 아이는 또 키가 또 크네요. 사이즈 잘 보세요. 그래도 빨간 포트 아이들 하나씩 식재 다 가능합니다. 비교샷입니다. <laughs> 딱 맞죠? 예쁘고요. 개당 만원입니다. 색깔도 너무 예쁜 화분들 6만원 세트에 또 만원짜리 하나 선물로 넣어드리겠습니다. 이 아이들은 개당 15,000원이에요. 4개 6만원 세트입니다. 사이즈 볼게요. 키 보시면 8.5cm 정도입니다. 바깥지름 볼게요. 10cm 정도고요. 내경 보시면 7.5 정도. 여기 좀 두께가 조금 도톰하게 나왔죠. 그래서 내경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 여기가 조금 작게 나온 아이는 9.7cm 정도 됩니다. 내경은 7.5 똑같고요. 아, 뭐 여전히 꽃은 예쁘고요. 이 아이들은 사계절, 계절도 타지 않으면서 깔끔한 타입. 6만원 세트 여기에 또 선물 하나 드리는데요. 만원짜리 아이. 아유, 예쁘지요? 수국 느낌 나는 꽃으로 드리겠습니다. 수목분입니다. 가로가 긴 타입. 은근히 인기 있고 여러분 써보시면 아시죠? 확실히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많이들 주문하십니다. 사이즈 볼게요. 긴 쪽 지름 내경 보시면 10.5cm 나오고요. 짧은 쪽은 8cm가 살짝 넘게 나옵니다. 키 볼게요. 키는 8.5cm 정도. 자연스럽게 이렇게 생겼어요.
뭐랄까 좀 인정 있게 생겼다고 해야 되나? 날카롭지 않고요. 둥글둥글 아주 순한 모드입니다. 8,000원짜리가 8개예요. 64,000원 세트고요. 오늘은 아메리카노 드시라고 4,000원 할인해서 60,000원에 모시겠습니다. 선물레분입니다. 컵 사이즈 여기 약간 아이스크림 볼처럼 생겼죠. 분갈이 아주 쉽고요. 사이즈 보시면 요거 풀분 쑥 들어갑니다. 입구가 넓어서 창 심으셔도 예쁘고요. 사이즈 볼게요. 흰색이 조금 키가 작은 것 같아요. 12cm에서 한 0.3 모자르고요. 다른 아이들은 거의 다 12cm 정도 나옵니다. 바깥지름 볼게요. 바깥지름도 11.8cm 이 정도 느낌입니다. 하나 더 볼까요? 네. 바깥지름 네 맞아요. 11.8cm 정도. 12cm에서 조금 모자른 아이들 아주 깔끔하고요. 색깔 다채롭죠? 5가지 다 다른 색깔로 개당 2만원짜리예요. 10만원 세트고요. 오늘은 할인가 8만원에 모시겠습니다. 한 개는 선물이에요. 여기도 같은 구성입니다. 10만원 세트 8만원에 모십니다. 사이즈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작은 아이가 11.8cm 정도 되고요. 큰 아이는 12cm 정도 됩니다. 약간의 차이 있고요. 바깥지름 볼게요. 바깥지름 11.5cm 정도. 하나 더 볼까요? 노랑이는 네 11.5cm 정도 나옵니다. 8만원에 5아이 데려가세요. 이 아이도 신상입니다. 예전부터 쭉 나왔던 인기 있는 아이라서 신상이 아닌가 싶지만 신상 맞고요. 이 아이만 가격 인상이 안 됐죠. 3만원, 예전 가격 10년 전 가격 그대로 갑니다. 사이즈 볼게요. 키 보시면 12cm가 넘는 높이도 제법 있고요. 지름 볼게요. 지름 보시면 바깥지름 17cm 되고요. 내경 보시면 15cm. 사이즈 아주 훌륭합니다. 개당 3만원이에요. 색깔은 참고하시고요. 요거는 개별 판매됩니다. 2개 이상 하시면 또 7,000원짜리 선물 같이 갑니다. 아, 인기 좋은 아이 개당 12,000원짜리 또 식재하기도 편하고요. 두 번, 세 번 분갈이하기도 편한 위가 넓고 아래가 좁은 스타일이에요. 그래서인지 인기 좋지요. 사이즈 보겠습니다. 키 보시면요 9.5cm예요. 다 9.5cm. 예운분의 특징은 사이즈가 고르다는 거죠. 깔끔합니다. 바깥지름 보시면 12cm예요. 내경은 9.5cm 넘게 나오고요. 빨간 포트 아이들 당연히 쏙 들어갑니다. 여기는 요거 내경 좋네요. 그쵸? 9가 넘게 나오죠. 9.5 이상. <laughs> 뒤집어 넣어도 들어갑니다. 요거는. <laughs> 사이즈 좋지요? 네, 군생 심으셔도 좋고요. 창 하나씩 정리하기에 딱 좋아요. 12,000원짜리가 6개예요. 72,000원 세트. 여기 선물 괜찮은 거 2개 갑니다. 와, 푸짐하지요? 큰 아이 2개 갑니다. 9,000원짜리 오동통한 사각입니다. 이 아이도 사이즈 보겠습니다. 키가요 7cm 정도 나옵니다. 그리고 내경만 보겠습니다. 내경은 5cm, 5cm, 5cm 사각이에요. 정사각.
아주 통통한 사각이라 귀엽습니다. 사이즈는 거의 같아요. 5cm, 여기도 5cm 조금 더 나오네요. 조금 늘어졌나? <laughs> 귀엽지요? 여긴 자구 하나씩 식재하셔도 예쁘고요. 코너나 리톱스 아이들 식재해도 예쁩니다. 9,000원짜리가 7개군요. 63,000원 세트입니다. 여기에 선물, 오, 7,000원짜리 아이, 훌륭한 아이 선물로 드립니다. 이 아이들은 12,000원짜리입니다. 사이즈 봅니다. 키가요 9.5cm요. 네, 9.5cm 똑같습니다. 왜 그러십니까? <laughs> 예분은 거의 다 같아요. 바깥 지름은 11cm요. 내경 보시면 8.5cm. 여기도 내경은 8.5cm 나옵니다. 똑같죠? 다리까지 일체형이라서 깔끔하고요. 어디 빈틈 하나 없습니다. 12,000원짜리가 5개 6만원 세트예요. 여기에 선물 드립니다. 이 아이들은 라꾸분이에요. 라꾸분인데 색감이 너무 예쁘죠. 라꾸분은 다른 것보다 일단 통풍이 잘 되고 물마름이 좋으니까 선호하시는 분들이 꽤 많습니다. 사이즈가 조금 다양해요. 사이즈 보겠습니다. 얘는 둥그런 꿀단지 타입, 키는 10cm요. 여기 긴 아이는 11.5cm, 여기도 12cm 조금 못 되고요. 여기는 11입니다. 여기는 9.5cm요. 여기가 한 11, 네, 11 나옵니다. 긴 쪽 지름, 이 아이가 제일 긴 것 같은데요. 지름 보시면 내경이 10cm. 여기도 거의 그렇게 나올 것 같은데, 네, 10cm 나오죠. 가장 작아 보이는 건 누굴까요? 여기는 9cm 살짝 넘게 나옵니다. 다 재는군요. <laughs> 네. 여기도 8.5에서 9cm. 이 아이는 내경이 9.5요. 마지막은 찍어볼까요? 10cm 정도 될 것 같은데, 아, 10cm입니다. <laughs> 맞췄습니다. 세트 84,000원입니다. 오늘은 파격 세일 60,000원에 갑니다. 아무리 봐도 사이즈가 너무 좋은 아이, 근데 또 미모까지 출중한 아이들입니다. 개당 12,000원짜리 사이즈 보겠습니다. 키 보시면 10cm요. 작은 건 9cm 정도 나오고요. 지름도 좀 차이가 나요. 이 아이는 키가 좀 작은데 지름이 클 거, 네, 16.5cm 나와요. 긴 쪽 지름이. 짧은 쪽도 12.5cm가량. 큼지막하죠. 철화 심기 딱 좋고요. 화분 뭐 자구들 떼서 모둠으로 심으셔도 좋습니다. 요거 사이즈 하나 더 볼게요. 긴 쪽 지름 16이요. 내경 보시면 14.5cm 되고요. 사이즈 차이가 약간씩 있다는 거 말씀드립니다. 근데 가격이 너무 훌륭해요. 제법 크거든요. 12,000원짜리가 6개 72,000원 세트예요. 오늘은 하나가 선물이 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60,000원에 모시겠습니다. 준소유분입니다. 개당 10,000원짜리예요. 6개 60,000원 세트 사이즈부터 보겠습니다. 키 보시면 10.7에서 11cm 정도 그 사이예요. 제일 큰 건 11 정도 나오고요. 보시다시피 물레분으로 사각 만든 거라서 사각은 자연스럽습니다. 바깥지름이 9cm예요. 이 아이는 조금 정사각에 가까운 것 같은데 보통 9. 몇 나오고 8.5 나오고, 아, 네, 8.5 나오네요.
여기 내경 보시면 7.7, 7.8 요 정도 느낌. 근데 이거 사이즈 차이 조금씩 더 있고요. 요 아이가 유독 조금 사각 같아요. 찌그러진 모양이 조금 안 이쁜지 우리 쏘다가 계속 잡고 있어요. <laughs> 확인하시라고. 자, 흔한 디자인은요, 가로가 조금 더 길어요. 예, 요런 느낌. 요런 아이가 대세입니다. 더 많고요. 저런 아이들은 간혹 있습니다. 6만원 세트 선물 두 개나 드립니다. 깔맞춤으로 노란 꽃 두 개, 12,000원 드립니다. 여기도 6만원 세트예요. 사이즈 보겠습니다. 키는요 10cm, 조금 작은 건 다 12, 헷갈립니다. 큰 거는요 12 살짝 넘고요. 작은 건 12 조금 모자랍니다. 애교 있는 정도의 차이예요. 바깥지름 보시면 요거는 9cm 조금 안 되게 나오네요. 내경 보시면 7.7cm 정도. 이쪽으로 보시면 8.5 나오고요. 이게 제일 작은 사이즈 같아요. 지름이. 파랑이가. 땡땡이 시원한 느낌이지요. 6만원 세트. 아유, 선물이 더 화려하고 이쁜 것 같아요. 제가 예뻐라는 디자인. 꽃송이 3개가 예쁘죠? 12,000원의 선물 드립니다. 파란색이 확실히 시원해 보입니다. 저 왼쪽에 맨 끝에 제일 큰 아이는 14,000원이고요. 다른 아이들은 다 만원짜리인데 만원짜리도 이렇게 사이즈 차이가 있어요. 요 한 송이 꽃이 좀 사이즈가 크게 나오고요. 오른쪽 아이가 키가 조금 더 작고요. 사이즈 보겠습니다. 바깥지름 보시면 9cm 정도. 이 아이는 또 입구가 조금 더 찌그러진 것 같아요. 모양이 반듯하지 않아요. 여기도 9cm. 이런 아이는 조금 더 세일해서 드릴게요. 화분 많이 필요하신 분들 보세요. 이 아이 볼게요. 바깥지름이 8.7cm 정도, 이쪽은요 8.3cm 정도. 아이고 정확하다. <laughs> 키 볼까요? 키는요 10.5cm 이상, 요런 아이는 11 이상 나오고요. 제일 끝에 아이는 12cm가 넘습니다. 뭐 조금 조금 차이 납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지금 잡았던 파란색 만원짜리가 사이즈 좋다고 말씀드렸죠. 14,000원짜리랑 별로 차이가 안 나요. 세트 구성 64,000원이고요. 뒤에 4,000원 떼드리면서 커피값 떼드리면서 또 선물도 두 개 같이 갈게요.